안녕하세요. 아람언니예요. 5월에는 코로나19로 인해 답답했을 우리 아람이들을 위해 집에서 쉽게 할 수 있는 마술을 준비했어요. 짜잔! 오늘 보여볼 마술은 페트병에 동전 넣기입니다. 자, 이제 병에 동전을 넣겠습니다. 페트병이 사방이 다 막혀있죠? 신기하죠? 어떻게 동전이 페트병에 들어갔을까요? 잠시 후 공개합니다. 먼저 재료를 준비하겠죠? 준비물입니다. 동전, 페트병 2개, 칼, 테이프, 펜이 있으면 되고요. 페트병은 이렇게 사각인 게 좋습니다. 먼저 병 2개를 페트병을 준비합니다. 페트병 한쪽 면을 사각으로 잘라냅니다. 칼질은 위험할 수 있으니 칼질이 어려운 아람이들은 부모님이나 언니, 오빠, 누나, 형들에게 부탁해주세요. 사각형으로 잘라내면 라벨이 떨어집니다. 먼저 잘라볼까요? 네, 이렇게 사각으로 떨어내면 라벨이 떨어지게 되는데요. 이 떨어진 라벨을 테이프로 고정해줍니다. 그리고 한쪽에 똑같은 페트병에는 네모나게 구멍을 내줍니다. 자, 그럼 이렇게 이 구멍난 곳에 씌우듯이 테이프로 붙여줍니다. 이렇게 테이프로 고정해주면 완성입니다. 참 쉽죠? 그래서 이렇게 구멍난 곳으로 동전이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.
자, 그럼 완성된 걸로 한번 해볼까요? 자, 이 색칠한 동전을 넣어보겠습니다. 막혀 있습니다. 사방이 막혀 있습니다. 간단하죠? 이제 마술을 뽐내는 일만 남았네요. 오늘은 친구들, 가족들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쉽게 할 수 있는 마술을 배워봤습니다. 친구들과 가족들과 함께 해보면 재밌겠죠? 다음 시간에 또 재미있는 마술로 찾아오겠습니다. 다음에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요. 안녕!